체서피크 베이 리트리버. 이름만 들어도 왠지 튼튼하고 용감할 것 같지 않나요? 맞습니다. 오늘 알아볼 견종은 바로 그 체서피크 베이 리트리버입니다. 자, 함께 매력 속으로 퐁당 빠져볼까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잊지 마세요. 체서피크 베이 리트리버는 1800년대 메릴랜드 체서피크만에서 탄생했어요. 혹독한 추위 속에서 물새를 회수하는 역할을 톡톡히 해냈답니다. 상상해보세요. 얼음장 같은 물속에서 꿋꿋하게 헤엄치는 모습. 정말 대단하죠? 이 친구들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방수 기능이 뛰어난 이중털입니다. 물이 닿아도 끄떡없고 추위도 문제없어요. 마치 갑옷을 입은 듯 든든하답니다. 게다가 강인한 의지까지 갖췄으니 어떤 어려움도 헤쳐나갈 수 있겠죠? 역시 체서피크 베이 리트리버. 체서피크 베이 리트리버는 메릴랜드 주의 상징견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메릴랜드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증거겠죠? 늠름하고 용감한 모습이 메릴랜드 주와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견종은 활동량이 굉장히 많아요. 매일 충분한 운동량을 채워줘야 스트레스 없이 건강하게 지낼 수 있답니다. 넓은 마당이 있는 집에서 키우거나 매일 산책을 시켜주는 것이 좋아요. 에너지가 넘치는 만큼 훈련도 꾸준히 해줘야 합니다. 똑똑한 견종이라 훈련 효과도 아주 좋답니다. 체서피크 베이 리트리버는 충성심도 아주 강합니다. 가족들을 끔찍이 생각하고 특히 아이들과도 잘 어울려요. 든든한 보호자이자 다정한 친구가 되어줄 겁니다. 하지만 낯선 사람에게는 경계심을 보일 수 있으니 어릴 때부터 사회화 훈련을 잘 시켜주는 것이 중요해요. 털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체서피크 베이 리트리버는 털갈이 시기에는 털이 많이 빠지는 편이에요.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빗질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이중털 구조라서 속털까지 꼼꼼하게 빗질해줘야 털 엉킴을 방지할 수 있어요. 방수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잦은 목욕은 피하는 것이 좋답니다. 체서피크 베이 리트리버는 유전적으로 고관절 이형성증이나 진행성 망막 위축증 같은 질병에 걸리기 쉬워요. 따라서 건강관리에 신경을 많이 써야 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필수. 혹시라도 이상 증세가 보이면 바로 동물병원에 데려가세요. 체서피크 베이 리트리버, 알면 알수록 매력적인 견종이죠? 용감하고 튼튼한 모습, 그리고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까지 정말 멋진 친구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